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오늘 본문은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에서 있었던 예수님과 제자들의 매우 중요한 대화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가운데 그 분량상 꼭 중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미니시리즈 드라마를 즐겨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십육 부작 시리즈의 중간쯤 가면 이 대전환이 이루어지죠. 절반 될 때까지 주인공을 둘러싸고 여러 갈래의 갈등이 진행되다가 이 중간에 오면 주인공이 자신의 정체와 캐릭터를 드러내고 이제부터 그 문제 해결이 시작됩니다. 오늘 말씀이 바로 그 대전환의 시작입니다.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갈릴리를 중심으로 복음을 전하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삶을 가르치시고 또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또 제자들을 선발해서 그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그들을 가르치셨습니다. 많은 백성이 예수님 따랐지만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도 있어서 그들과 논쟁도 했었죠. 이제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신지 분명히 드러내고 또 그가 계획하신 십자가의 길을 걸으려 하십니다. 얼마 전 의로운 예언자 세례 요한이 약하고 음란한 헤롯에 의하여 참수형을 당하였죠. 이제는 예수님의 차례입니다. 일 년 정도의 시간이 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남은 기간 예수님은 당신이 가지신 모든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자신은 십자가를 준비해야 합니다. 이를 위하여 예수님은 갈릴리를 떠나 이방인 지역 가이사랴 빌립보로 제자들과 함께 여행을 떠난 것입니다. 여기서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에 일생일대의 중요한 대화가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이 먼저 물으셨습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제자들의 대답입니다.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 죽었다 살아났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구약시대 하늘로 올리었던 엘리야가 환생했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와 같은 위대한 예언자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래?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우리가 잘 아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에 대한 세 가지의 명칭이 등장합니다. 첫째는 인자, 둘째는 그리스도, 셋째는 하나님의 아들, 이 셋입니다. 하나씩 살펴봅시다. 우선 첫째로 예수님은 자신을 인자라고 부르셨습니다. 사람의 아들이란 뜻이죠. 구약 성경에 이런 예언이 있습니다. 세상의 제국들이 흥망성쇠를 거듭하다가 다 망하고 사람의 아들이라 이름하는 한 사람이 나타나서 권세를 받아 그 백성을 하나님께 복종하게 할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바로 이 예언되었던 사람의 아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둘째, 베드로는 주님을 그리스도, 즉 메시아라고 고백했습니다. 메시아라는 말의 뜻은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입니다. 과거에 왕들이 세워질 때 그 머리에 기름을 부어서 취임식을 했죠. 다윗도 기름 부음을 받아 왕이 되었습니다. 다윗의 왕가가 망하고 나라를 빼앗긴 이스라엘, 악한 로마 제국 통치하에서 고통당하던 백성들은 언젠가 때가 되면 다윗과 같이 훌륭한 왕이 나타나서 나라를 되찾고 그들을 다스려 주실 것을 고대했습니다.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 메시아, 바로 예수님께서 그 고대하던 메시아라는 고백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다윗보다 위대하고 목숨 바쳐 양들을 지키시는 진정한 왕, 참된 목자이십니다. 세 번째, 베드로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한 사람의 아들만이 아니었습니다. 다윗과 같이 기름이 부어진 인간 왕에 불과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베드로는 그가 보았던 모든 기적이 하나님의 아들 아니고서는 이룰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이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모든 지혜롭고 참된 말씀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고서는 설명할 수 없음을 알았습니다. 바로 곁에서 본 예수님의 영광은 사람의 영광과 차원이 다른 것임을 깨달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좋은 말씀 해주시는 지혜자, 나를 부자되게 만드시는 분, 또 이 사회를 바꾸는 혁명가입니까? 가이사랴 빌립보에서의 베드로처럼 언젠가 한 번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분명하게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님은 저의 영혼과 육신을 구원하는 분이요 세상을 다스리는 분임을 고백합니다. 이 위대한 고백을 가슴에 품고 살겠습니다. 이 고백과 함께 높은 곳에서 세상을 내려다보며 나에게 닥치는 작은 고난을 견디기 원합니다.